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여러분의 묵조입니다. 아, 인사드리겠습니다. 영상으로 지금 금방 보여지, 보여졌는가 모르겠는데요. 금방 오른쪽에 그 승마 학교에 그 몰려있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습니다. <laughs> 여기저기 그 승마 학교가 있는데요. 여기 Griffith Park 어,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어, 한국 사람들도 많이 어, 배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가다 보면 또 골프장도 있고요. 어, 저는 지금 그 오늘 지금 일요일 오후입니다. 근데 그 일 년 반쯤 전에 저에게서 운전을 처음 배우셔가지고, 어, 처음 배우시고, 어, 그리고 첫 시험에 그때 합격하시고 많이 배우지 않았는데요. 어쨌든 잘하셨습니다. 아주 그 차분한 그, 어, 여성이신데요. <laughs> 어쨌든 간에 그 학생은 아니고요. 어, 저기 어쨌든 한 삼십 대 정도로 보이는 그런, 어, 분이셨습니다. 어, 뭐 남의 나이 내가 물어보지 않고 기억 안 하니까요. 근데 아무튼 그, 그분에게 전화가 어저께 와가지고, 그저께인가? 어쨌든 와가지고서는 그 자동차를 샀대요. 어, 일, 어, 면허 따고 일 년 반 만에 처음으로 자동차를 사가지고, 아, 그래서 무슨 차 샀어요? 그랬더니, 어, 한국, 어, 그, 현대, 그, 엘란트라를 샀답니다. 그래갖고, 아유, 잘하셨어요. 네, 그랬는데요. 아무튼 저기 그, 자기 차로 연수를 좀, 어, 두 번 정도 받았으면 좋겠다고 전화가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만나가지고, 어, 그동안 일 년 반 동안 운전을 전혀 하신 적이 없다고 그러시길래 차도 며칠 전에 사놓고 아직 움직여 보지도 못했답니다. 어, 그래서 연수를 먼저 하고, 어, 하겠다고 그러셔서 전화했고, 잘했다고 이제 그러면서 첫날이니까 그래도, 어, 제 차로 그냥 운전 교습용 차량으로 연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뭐 프리웨이도 가지고 여러 군데 이렇게, 어, 다양하게 연습을 좀 시켜드렸더니 일 년 반 전에 하셨던 그 실력 금방 다시 되살아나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때 잘 배우셔가지고, 어, 좀 부족함은 아직 여전히 있습니다만은 그래도, 어, 무던하게 무난하게 그냥 해나가시는 그런 차분한 여성입니다. 근데 어쨌든 그분을 오늘 교습 마치고 제가 지금 돌아가는 길에 그 여기 Griffith Park 그 드라이브를, 어, 제가, 제가 운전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내일 월요일 날 한 번 더 하기로 약속을 했고, 내일은 그분의 차로 연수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어, 보조 브레이크하고 가스 페달이 없는 차지요, 당연히. <laughs> 그리고 새 차입니다. 엘란트라. <laughs> 한국에 있을 때도 엘란트라가 있었는데, 아, 그때 제 교습용 차량은, 운전학교 차량은 이제 엑센트였었습니다. 어, 지금도 그게 그걸로 하는가 모르겠습니다. 그때 그 엘피지 가스 <laughs> 집어넣고 통, 엘피지 통, 어, 트렁크에 들어가 있었던 그런 시절이었으니까요. 지금도 그렇게 하는가요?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는 지금 그 Griffith Park, 어, 주변인데요. 그 사람들이, 어, 아이들 데리고 가족 단위로 많이 놀러 와서 지금, 어, 쉬고 있습니다. 아주 좋은, 좋은 장소예요, 여기요. 어, 그리고 저는 사람들 건너가니까 다 보고, 어, 다 양보해주고, 어, 그리고 이제 갑니다. <laughs> 어쨌든 이 Griffith Park를 이게 도, 어, 순회, 순환하는 이 도로는요, 참 도로가, 어, 공원이니까 이 그리피스라고 하는 분이 기증을 한, 어, 땅이라고 제가 그렇게 들었거든요. 어, 근데 아무튼 제가 연습할 때도 한 번씩 이렇게 와보는 길이기도 하고 길이 이쁩니다. 좋습니다. 아주 편안하고 숲의 길이니까요. 오늘, 오늘은 특히 일요일이어서 가족 단위로 나와서 뭐 바비큐도 해먹고, 어, 그런 모습들이 놀, 놀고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입니다. 한국 사람들도 아주 굉장히 많이 자주 찾아오는 곳이고, 저희 가족들도 가끔 한 번씩 놀러 옵니다. 여기에 <laughs> 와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요. 어, 좀 공놀이도 하고 놀다가. 아, 근데 요즘 그 안 해본 지 좀 됐네요. 몇 년 된 것 같아요. 어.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는 참 자주 다녔는데요. 갈수록 바빠져가지고 그런지 자꾸 그런 여유를, 어, 찾는 시간이 자꾸 줄어들고 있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니까. 여기는 그 오르막 내리막이 그렇게 심하지는 않으나 분명히 있고요. 그리고, 어, 어, 영상에 보이는 대로 저렇게 그 사람들이, 어, 산책하는 사람들도 눈에 많이 보입니다. 그리고 지금 그 골프장이 이제 거진 딱 가까이 오는데요. 가까워지는데 이 골프장은, 어, 한인들이, 한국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용하는 그 사람들이요. 어, 그래서 어쨌든 한국 사람들 골퍼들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. 저기 애기 데리고 나온, 어, 한국 아주머니도 계시네요. 젊은, 젊은. <laughs> 가족들끼리 막 같이 노네요. 저렇게 골프하면서. 어. 아까 저기 그 승마 학교를 잠깐 지나갔는데요. 그래서 그 승마 학교에서 연습하는 사람들이, 어, 이 길을, 이 길로는 아니지만요. 어쨌든 이렇게 그 말을 탄 사람들이 지나가는 구간을, 어, 지나가게 됩니다. 가끔 말 타고 지나가는 <laughs> 사람들을 한 번씩 보지요. 한국에서는 좀, 어, 자주 못 보는 그런 풍광들인데 여기에서는 그래도 자주 눈에 띕니다.
아무튼 저기 그 일 년 반 전에 저한테 운전 배우셨는데 면허 따고 나서 그래도 잊지 않고 전화번호를 갖고 계시다가 이렇게 전화해서 연수를 하겠다고 하는 분들이 이제 가끔씩 있거든요. 아, 그럼 굉장히 참 기쁩니다. 그리고 어, 더욱 열심히 또 교습을 하게 됩니다. 그분의 평생 안전을 위해서요. 어, 어쨌든 감사한 일이죠. 저를 다시 찾아준다는 게. <laughs> 어쨌든 보람도 있고, 오늘, 어, 그분이 일 년 반 만에 해보니까 역시 일 년 반 전에 그 수준에서, 어, 더 나아진 것도 별로 없으며 더 나빠진 것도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감각이 떨어져 가지고 한 십여 분 정도는, 어, 감각을 되찾, 되찾는 시간이었고, 어, 그리고 또 제가 그, 어, freeway 연수를 빨리 시켜가지고 예전에 그 감각을, 어, 빨리 회복을 시켜드리도록, 어, 해주려고, 어, 도와드렸고요. 그래서 빨리 회복을 해가지고 일 년 반 전에 운전하던 그 모습 그대로 그냥 금방 회복이 되더라고요. 어쨌든요. 그래갖고 <laughs> 항상 그렇습니다. 그거 보면은요. 그래서 기쁘고 어쨌든 조금 업그레이드가 필요하니까, 어, 그 내일 마저 아주 열심히 해서 평생 안전할 수 있게끔 음, 키트를 만들어 드리고, 그래도 부족하시거들랑 전화를 또 다시 하라 그랬지요. <laughs> 자, 앞에 자전거 하고 있고 저는 속도를 줄이고요. 어, 간격을 충분히 확보를 하고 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제가 함부로 추월을 하지 말라고 분명히 더블 레인이 바닥에 그려져 있고요. 어, 마주오는 차가 완전히 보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천천히 자전거 뒤를 따라가다가 앞에 길이 충분히 안전하다는 걸 확인한 다음에, 어, 다른 차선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자, 저, 제 차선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그러니까 절대 서두르지 말 일이죠. 하-, 하필이면 그 자전거를 피한다고, 어, 중앙차선을 넘어가는 순간에 마주, 코너길에서 마주 들어오던 차하고 하필이면 그때 만날 수 있거든요. 아, 말 탄 사람들이 드디어 오늘도 보입니다. 스탑 사인에 저는 섰고요. 어, 잘 보이는가 모르겠네, 영상이요. 어, 아무튼, 어, 어린 학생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. 그 교관들의, 어, 인스트럭터를 따라서. 어, 어. 어, 저는 지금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영상으로는 안 보이겠습니다. 어. <laughs> 어쨌든 말 탄 사람이, 어, 찍혔네요. 저기는 자전거를 끌고 걸어오는 사람들이 있네요. 어, 올라오기 너무 힘이 든가 봅니다. 언덕길이니까.